안녕하세요. 웨이커의 황기종입니다. 십일월 십팔일 목요일 미국 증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는 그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가 될 수 있던 경제지표와 우려가 될 만한 상원의원 발언이 있었고, 그리고 애플과 엔비디아의 개별 기업 이벤트가 있었는데 함께 살펴보시죠. 네, 어제 지수는 전반적으로 장 출발할 때는 양호하게 시작을 했다가 상원의원의 우려 섞인 발언이 있었어요. 조만친 의원인데, 조만친 의원이 최근에 이제 화두가 되었던 그 인프라 부양안 및 경제 회복에 대한 사회 지출안, 예, 정부에서 이제 여러 논의를 거쳐가지고 시행을 하기로 했는 그 법안 및 지원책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시 살펴보겠다 하는 좀 이렇게 견제 앱성 발언을 하면서 지수가 경기 회복에 대한 우려를 낳았고요. 그 경기 회복에 대한 우려를 낳기 전에는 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치를 하회하고, 어, 연은 제조업 활동지수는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어느 정도, 어, 경기 회복에 대해서 정부에서, 어, 고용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으니, 어, 사회 지출도 확대가 되고, 그리고 제조업이나 어떤 산업도 살아나고 있구나 하는 기대가 장 초반에는, 어, 양호한 흐름을 보이는 계기가 되었긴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러한 그 상원의원 발언뿐만 아니라 에프오엠씨의 의원 발언들도 계속되고 있다 보니까, 어, 경기 회복에 대해 엇갈린 견해, 어, 나는, 어, 사회 지출을 통해서 뭘 해야 된다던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의원마다 견해가 다를 수 있잖아요. 연준 의원들도 다를 수 있고, 그 뭐 상하원 의원들도 다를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이벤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수가 올라온 만큼 출렁임은 계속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네, 그리고 어제는 그 애플이 그 자율주행 전기차 개발에 박차를 가한다라는, 어, 보도가, 어, 여러 언론에서 되었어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그 완전, 완전 자율주행 전기차가 데뷔를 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어, 애플의 주가는 양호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엔비디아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를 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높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엔비디아가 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 흐름을 보였고, 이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 이후에, 어, 내년도에 그 관련 그래픽, 그래픽 카드 및 관련 여러 프로세서, 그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낙관적인 견해를 유지했고, 그리고 엔비디아의 내년도 실적을 위해, 그리고 앞으로의 어느 정도 엔비디아 제품들의 안정적인 공급을 위해서 그 서플라이 체인들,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바-, 공장이 없다 보니까, 어, 파운드리 기업이나 아니면은 여러 장비 회사들과 함께, 어, 대규모의 투자를 집행하면서 협업을 해나가겠다라는 발언이 있었어요. 그래서 엔비디아와 함께, 어, 지피유의 양대 산맥인 에이엠디도 좋은 흐름을 보였고, 그리고 엔비디아의 그 미세공정 칩셋에 대해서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그 에이에스엠엘, 그리고 엔비디아의 파운드리 역할을 하는 티에스엠씨도 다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장 마감 후에 오늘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여기 보시면 네, 우리 방금 발표를 했죠. 네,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어, 이피에스는 시장 전망치에 부합하는 수준이었는데 어, 분기 매출이 시장 전망치를 하회를 했습니다. 이 하회를 한 것도 있지만 어, 최근에 이 경, 이 증시에 대해서 기대감이 있었던 동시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도 실적 기대가 있어서 한 십오 퍼센트가량 상승을 해왔다 보니까 상승폭을 급격하게 되돌리는 흐름이 있고, 그리고 실적 발표와 함께 컨퍼런스 콜에서 어, 좀 공급 차질, 그 제, 이런 장비에 대한 부품 공급 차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좀 우려가 급격하게 불거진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어제 징동닷컴하고 엇갈린 양상을 보였어요. 여기 보시면 알리바바는 네, 네, 삼 분기 실적에서 그 예상치에, 예상치 대비 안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네, 이거에 대해서 최근 알리바바, 아, 최근이 아니죠. 이제 올해 내내 알리바바에 대해서 중국 정부의 규제안이 계속됐다 보니까, 어, 이게 우려가 좀 더 크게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그에 반해서 이제 징동닷컴 같은 경우는, 어, 삼 분기 실적에서 네, 음, 굉장히 좋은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네, 상승을 했고, 중국이 이제 베이징 올림픽을 앞두고 있는 만큼 소비 지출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부각이 된 점이, 어, 징동닷컴의 수급이 쏠리는 음, 네, 영향을 줬습니다. 그리고 그 메이시스, 메이시스 같은 경우도 어제 굉장히 높은 상승세를 보였는데, 어, 메이시스는 아시다시피 그 미국에서 가장 큰 백화점 체인이죠. 그래서 네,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면서 이렇게 높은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기존 주택 판매 수요나 뭐 제조업 구매관리 지수 등 다양한 또 경제 지표들이 발표를 하고, 어, 어, 이번에는 그 여러 의원들 발언이나 뭐 에프오엠씨 관련 발언들은, 어, 살짝 쉬다 보니까 네, 다음, 아, 이제 돌아오는 다음 주 초죠. 네, 다음 주 초에는 네, 그런 관련 발언은 없어가지고 이제 기업들의 이벤트 그리고 최근에, 어, 상승세가 어떻게 이어질지 함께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이러한 기업들이 이제 배당을 지급하고 친숙한 기업들 보이시죠? 네, 그러고 있고 삼 분기 어닝 시즌이 거의 막, 막바지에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친숙하지 않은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하고 아직까지 뭐 큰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했는데, 어, 이런 실적 발표 이외에도 기업들은 계속 경, 경영활동을 영위하고 혁신을 영위하는 만큼 어, 관련된 이슈들 지속될 텐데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고, 오늘은 이제 특이하게 그, 어, 다른 이런 실적이나 배당 뭐 등등의 이벤트 이외의 이벤트는 그 삼성전자의 차세대 칩셋이 오늘 발표를 해요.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에도 들어가고 향후 적용 범위를 확대하겠다고 하는 엑시노스 칩셋이 오늘 신제품 발표를 하는데, 그 칩셋의 어, 기존에는 어, 어느 정도 어, computing processing unit하고 그리고 어, graphic processing unit 그리고 어, neural 그러니까 어, 인공지능과 관련된 processing unit이 같이 들어가는데, neural processing이 같이 들어가는데, 거기서 이제 지피유 그래픽 관련된 기술을 에이엠디가 협업을 해서 개발을 했고, 그리고 이제 그 적용 범위가 스마트폰을 넘어서 다양한 제품으로 확대된다고 하니까 삼성전자와 함께 에이엠디는 어떠한 어, 비전을 보일지 함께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 이슈도 어, 관련 내용들 짚어서 어, 내일 시황에서 그리고 앞으로의 관련 여러 이벤트들 함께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